안녕하세요. 예금보험공사 SNS 기자단입니다. 오늘은 예금보험공사의 ESG 경영을 톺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금보험공사는 지속가능한 미래를 지향하는 금융안정기구라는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예금보험공사의 ESG 전략 목표를 따라가며 E, S, G를 각각 살펴보도록 할게요. E. 먼저 책임있는 탄소중립 실천을 위한 ESG 경영부터 살펴볼까요? 전통시장의 ESG 활성화 및 실천을 위해 통인시장 일회용품 줄이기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일회용기를 대체할 수 있는 다회용기를 지원하는 등 종로구청 통인시장과 지속해서 협업할 예정입니다. 2023년 10월에는 청계아띠 참여기관 임직원과 함께 서울시 청계광장 인근에서 가을맞이 꽃길 조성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청계아띠는 청계천을 지키는 아름다운 띠라는 뜻으로 기업이나 단체가 자발적으로 참여하여 청계천의 생태계와 환경을 함께 가꾸고 보존하는 활동입니다. 앞으로도 참여기관들과 협업하여 청계천의 환경과 생태계를 보호하고 보존하는 데 적극 노력할 예정입니다. S. 다음으로 함께하는 사회적 책임 이행을 위한 ESG 경영을 살펴볼까요? 어려운 가정환경에서도 학업에 정진하는 고등학생 20명을 장학생으로 선발하여 총 2천만 원의 꿈나무 장학금을 전달하였습니다. 앞으로도 금융계약자 보호와 금융시장 안정이라는 본연의 업무와 함께 취약계층 학생들을 지원하는 등 공공기관으로서 사회적 책임을 지속적으로 이행하겠습니다. 한국장애인복지관협회와 장애인 대상 금융교육 활성화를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하여 장애인 및 종사자를 대상으로 예금자 보호제도를 포함하는 온오프라인 생활금융교육을 제공했습니다. 금융정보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한 금융교육과 더불어 다양한 지원활동을 병행하여 실효성 있는 교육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2023년 9월 말 기준 예금보험공사의 잘못 보낸 돈 되찾기 서비스 시행 이후 26,951건의 반환 지원 신청을 심사하여 12,031건을 공사의 지원 대상으로 확정하고 이 중 7,998건에 대하여 반환 완료하였습니다. 착오송금인이 돈을 반환받지 못하는 경우 공사에 신속하게 반환 지원 신청을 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G. 마지막으로 신뢰받는 거버넌스 확립을 위한 ESG 경영을 살펴볼까요? 데이터 경제 활성화를 위해 지난 2013년 공공데이터 개방 시작을 이래로 현재 92종의 데이터를 행정안전부 공공데이터 포털을 통해 개방하고 있습니다. 국민 수요가 높은 데이터의 개방을 확대하기 위해 매년 대국민 설문조사 등을 통해 이용자의 의견을 수렴하고 있으며 실효성 있는 의견에 대해서는 적극 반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국민이 필요로 하는 보다 유익한 데이터를 제공하기 위해 이용자와의 소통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또한 데이터 결합을 통한 더 큰 가치 창출을 위해 유관기관과의 협력을 강화하여 국민의 생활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데이터를 계속해서 발굴하고 개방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지속가능한 미래를 지향하는 예금보험공사의 다양한 활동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ESG 경영을 위한 예금보험공사의 노력은 계속되니까요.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예금보험공사 SNS 기자단이었습니다.